안녕하세요. 당신의 집사 조규윤 부장입니다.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은 좋은 일들만 생기고 좋은 사람들만 곁에 두고 좋은 생각만 떠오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사곡리에 나왔는데요. 오늘 소개할 집은 이 집입니다. 이곳 단지에 기존에 건축됐던 집들은요, 모두 분양이 완료되었고 새롭게 두 세대가 건축이 되었는데요. 집 안에서 강을 바라볼 수 있는 가장 전망이 좋은 오늘의 집입니다. 오늘 소개할 이 집에 대해서 기본 정보를 설명드리면 전체 대지는 110평이고요. 도로는 별도로 지급이 됩니다. 건축구조는 경량철골 2층 구조이고요. 실내 면적은 1층 19.5평, 2층 19.5평, 총 39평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의 기반시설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 개인 정화조를 사용합니다. 오늘 이곳의 생활 인프라는요, 차량 7분 거리에 청안리 면소재지가 있어 그곳에는 농협 하나로마트와 그리고 농협은행, 초중고, 일반적인 기본적인 생활 인프라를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차량으로 한 15분 거리에 영동고속도로 여주 IC를 통해서 서울과 근교로 이동할 수 있는 도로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20분 거리에는 여주 이마트, 경강선 여주역, 종합병원, 그리고 종합터미널, 한글 재래시장과 병의원들의 기본적인 생활 인프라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 집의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요, 3억 5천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집의 주차 공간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오늘 소개할 집의 단지 내 도로인데요. 도로의 폭은 6m라서 차량 교행에 불편이 없어 보이고요. 오늘 단지는 완전 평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할 집의 주차 공간입니다. 바닥은 시멘트 콘크리트로 마감이 단단하게 잘 되어 있고요. RV나 그리고 캠핑카 주차할 수 있을 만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상 주차를 하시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입구 쪽에는요, 쪽문이 두 개 만들어질 거고, 외곽에도 전체적으로 철제 펜스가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뒤쪽에는 외부에 보일러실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사람이 없더라도 보일러실 관리하는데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주차장 앞쪽에는요, 이렇게 부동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차량 관리하거나 또 이렇게 잔디나 관목에 물주기도 편해 보입니다. 설치가 될 예정인 쪽문을 열고 들어오면 넓은 마당을 마주할 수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집의 대지의 면적이 전용만 110평이라 넓은 마당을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소개할 집의 마당의 조경은요, 잔디와 관목들 그리고 파쇄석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앞쪽에 텃밭이나 화단 그리고 사시사철 원하시는 꽃나무들 그리고 화초들 심으면 넓은 마당과 함께 예쁜 그 마당의 조경이 갖춰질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집의 마당이 정말 특징이 있는데요. 앞쪽에는 가림이 없는 뻥 뚫린 탁 트인 전망과 그리고 강과 정남향의 햇살이 잘 들어오고 낮은 산과 먼 산까지 정말 개방감이 좋은 마당의 오늘의 집입니다. 건물 외관 설명입니다. 박공지붕 형태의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고요. 외벽은 관리하기 편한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 좋고 앞쪽에 탁 트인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창호들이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앞쪽에 전창을 통해서 앞쪽에 넓은 데크를 활용할 수가 있어서 마당과 함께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외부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넓은 데크 앞쪽에 어닝이나 타프를 설치해서 쓰신다면 더 멋진 데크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의 마당도 공간이 넓어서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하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현관 입구입니다. 현관 입구 쪽에는 짤막한 포치가 만들어져 있고요. 방화도어와 고급 스마트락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입니다. 전실의 바닥과 벽면 모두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좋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는 신발장 3칸 설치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의 슬라이딩 중문이 스무스하게 열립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의 이 집의 1층의 면적은요, 19.5평이고 공간 구성은 거실과 주방, 방 하나, 다용도실, 공용 욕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부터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거실 공간이 아담하면서도 아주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마감도 좋아 보입니다. 앞쪽에 전창은 정남향으로 삼중유리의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장인 우물천장에 간접등, 직부등, 그리고 커튼박스 만들어져 있고요. 고급스러운 우드 날개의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영상으로 보여지는 모든 가구 중에서 TV만 제외하고 모두 기본 제공된다고 합니다. 이 집의 거실과 주방은 LDK 방식입니다. 바닥은 SPC 강마루고요. 벽면은 모두 고급 도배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디귿자의 동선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의 상판은 모두 인조대리석에 무릎 공간을 낸 아일랜드 조리대 겸 식탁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설명을 이어가면 위아래 화이트의 가구로 상하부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조리대 밑에도 여러 가지 가전제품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갖춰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정리대가 넓어서 가전용품 놓고 쓰기도 편할 것 같고요. 싱크볼과 환기창, 고급 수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정리대 중간중간에 콘센트가 만들어져 있어서 쓰기가 편할 것 같고요. 미드웨이도 모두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서 세척과 관리가 편해 보입니다. 주 조리기구로는 삼성 프리존의 인덕션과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추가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옆쪽에 다용도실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다용도실입니다. 추가 냉장고는 앞쪽에 이 공간에 콘센트가 마련되어 있어서 추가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고요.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공간이 여유가 있어서 세탁기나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 선반을 짜서 만든다면 위쪽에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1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1층 공용 욕실 공간도 넉넉하고 구성도 좋습니다. 단차를 둔 안쪽에는 샤워 파티션 마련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 샤워기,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국산 도기 제품의 반다리 세면대, 조적 선반, 변기까지, 그리고 거울 수납장도 갖춰진 구성 좋은 1층 공용 욕실입니다. 다음은 1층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이렇게 더블 침대 놓을 수 있는 공간과 그리고 옆쪽에 수납 공간이 빼곡하게 차 있어서 침구류나 의류들 보관하기도 좋을 것 같고요. 이 방에서 이렇게 데크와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전창이 마련되어 있어서 동선도 편해 보이고요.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조명은 직부등으로 조명과 조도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1층 설명을 다 도와드렸고요. 2층으로 올라갈 텐데 2층의 계단의 자재는 멀바우, 그리고 창 공간의 환기창과 계단 위쪽에는 펜던트 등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층에 올라왔습니다. 2층의 면적은 19.5평이고요. 공간 구성은 거실과 방 2개, 그리고 보조주방, 공용 욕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계단 앞쪽에 작은 방부터 먼저 설명을 할 텐데요. 이 방은 아빠의 서재나 아이들의 공부방 아니면 드레스룸 용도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직부등, 그리고 이렇게 동향으로 반창이 나 있어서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이어서 2층에 이 집에는 보조주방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늦은 밤이나 그리고 2층 사용자가 굳이 1층에 내려가지 않아도 이렇게 편안하게 쓸 수 있는 보조 주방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싱크볼, 그리고 이렇게 환기창, 간단하게 조리할 수 있는 1구 쿡탑 마련되어 있고요. 하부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도 여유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보조 주방을 더 편리하게 쓰기 위해서 한쪽 공간이 여유가 있어서 이쪽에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에 콘센트만 마련하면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2층 공용 욕실입니다. 1층의 공용 욕실 사이즈와 같아 보이는데요. 안쪽에는 샤워 파티션, 환기창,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과 코너 선반, 샤워기 마련되어 있고요. 바깥쪽에는 반다리 세면대와 변기, 조적 선반, 거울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는 2층 공용 욕실입니다. 다음은 거실 공간과 2층의 안방 공간을 설명할 텐데요. 이 집은 앞쪽에 강과 멋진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집이다 보니까 거실의 창호와 안방의 창호가 멋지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거실 공간입니다. 1층 거실만큼의 넓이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닥은 강마루, 앞쪽에는 정말 시원한 픽창을 통해서 멋진 강조망과 앞쪽에 숲을 내려다볼 수 있는 정말 전망 좋은 거실인데요.
거실에도 직부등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상당히 좋은 거실의 모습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곳곳에 콘센트가 많아서 TV나 여러 가지 음향 장비 그리고 가전제품 놓고 쓰기에도 편한 공간을 보여줍니다. 이어서 2층 안방입니다. 안방의 넓이도 그리고 공간감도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전체적으로 컬러도 화이트라 아주 화사한 느낌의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 안방마저도 앞쪽에 멋진 픽스창을 통해서 강조망이 환하게 맞이할 수 있고요. 이 픽스창 앞쪽에는 이렇게 윈도우 벤치도 마련되어 있어서 쓰기에 편할 것 같고요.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 옆쪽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또 뒤쪽에도 빼곡한 붙박이장이 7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에는 정말 신경을 쓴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강이 보이는 멋진 전망을 갖춘 가성비 좋은 오늘의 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한 집의 기본 정보를 요약해드리면 전체 대지는 110평이고요. 도로는 별도로 지급이 됩니다. 건축구조는 경량철골 2층 구조이고요. 실내 면적은 1층 19.5평, 2층 19.5평, 총 39평을 사용합니다. 기반시설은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상수도가 들어있고 개인 정화조를 사용합니다. 가장 중요한 이 집의 오늘의 분양가는요, 3억 5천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한 이 집 말고도 이곳 단지에는요, 3억대로 맞춤 시공할 수 있는 잔여 필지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이 집과 이곳 단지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 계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집사 조부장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하고 좋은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필요한 현장의 경우에도 연락 주시면 효율적인 홍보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